안녕하세요. 돈 버는 은퇴 생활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여러분, 혹시 은퇴 후에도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무궁무진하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요즘 같은 디지털 시대에는 나이나 경력이 걸림돌이 되지 않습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경제적 기회가 끝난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많은 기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지금 이 영상을 보면서 나도 저런 기회를 놓치고 있었구나라고 느끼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께 시니어들이 몰랐던 숨겨진 돈벌이 방법들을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작은 아이디어 하나로도 안정적인 수익을 올릴 수 있는 기회들이 숨어 있다는 것 놀랍지 않나요? 그럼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공유 경제 활용하기, 시간과 자원을 돈으로 바꾸는 법. 첫 번째로 소개할 돈벌이 방법은 공유 경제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공유 경제는 말 그대로 자원을 공유해 그 대가를 받는 형태인데요. 이게 정말 은퇴 후 시간을 많이 가진 분들에게는 딱 맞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1. 공유 주차장 서비스, 집 앞 빈 공간으로 돈 벌기. 많은 분들이 집 앞에 주차 공간이 남아있거나 아파트 주차장에서 남는 공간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빈 주차 공간이 그냥 비어 있다면 그 자체로 손해일 수 있습니다. 요즘에는 공유 주차장 서비스가 활성화되고 있는데 아이파킹 같은 앱을 통해 주차 공간을 다른 사람들에게 공유할 수 있습니다. 주차장을 공유해주는 대가로 시간당 요금을 받을 수 있는데 이게 쌓이면 생각보다 꽤 큰 수익이 됩니다. 주차장이 부족한 도시에서는 특히 수익성이 큽니다. 주말이나 공휴일에 자주 비어있는 주차 공간을 활용해 월 10만원에서 30만원까지 수익을 얻을 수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꾸준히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안정적인 방법입니다. 2. 공유 창고 서비스, 비어있는 공간 임대하기. 집에 비어있는 방이나 창고가 있으신가요? 그 공간이 그냥 비어있다면 공유 창고 서비스를 통해 임대할 수 있습니다. 네이버 마켓, 마이박스 같은 플랫폼에서는 물건을 보관할 공간이 부족한 사람들에게 여러분의 빈 공간을 제공하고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특히 짐 보관이 어려운 소형 아파트나 원룸 거주자들에게 인기가 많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시작할까요? 비어있는 공간을 사진으로 찍고 공간의 크기와 특징을 설명한 후 플랫폼에 등록하는 것만으로 간단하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물건을 보관할 때의 조건을 협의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 책이나 옷 같은 가벼운 물품을 보관하는 경우 훨씬 안전하고 편리하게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은퇴 후 꾸준한 수입을 얻는 시니어들이 많습니다. 3. 차량 공유, 자가용을 돈으로 바꾸기. 자가용을 자주 운전하지 않으시거나 주말에 차량을 사용하지 않는다면 차량 공유를 통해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요즘에는 쏘카, 그린카 같은 차량 공유 서비스가 활성화되어 있는데 자가용을 일정 시간 동안 빌려주는 것만으로도 수익을 올릴 수 있습니다. 주말이나 휴일 동안 차량을 타지 않는 경우 차량을 공유하는 방법이 유용합니다. 하루에 몇 시간만 차량을 공유해도 평균적으로 하루에 5만원에서 10만원까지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특히 자가용 유지 비용을 절감하면서 추가 수익까지 올릴 수 있다는 점에서 매력적입니다. 두 번째, 에어비앤비 호스트, 집을 빌려주는 스마트한 수익 창출법. 두 번째로 소개할 방법은 집을 활용한 수익 창출입니다. 여러분 혹시 집에 여분의 방이나 별채가 있나요? 그렇다면 그 공간을 활용해 수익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 바로 에어비앤비 호스트로 활동하는 건데요. 단기 숙박을 원하는 여행객들에게 집을 빌려주면서 안정적인 수익을 올릴 수 있습니다. 1. 시작 방법. 에어비앤비 호스트가 되기 위해서는 우선 집의 빈 공간이나 방을 에어비앤비에 등록해야 합니다. 등록 과정은 비교적 간단합니다. 숙소의 사진을 찍고 공간의 특징과 이용 가능한 날짜를 설정하면 에어비앤비 플랫폼을 통해 예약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에어비앤비에서는 체크인, 청소, 예약 관리 등의 서비스도 제공하기 때문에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도 쉽게 적응할 수 있습니다. 수익 사례. 관광지 근처나 도심지에 위치한 주택은 특히 수익성이 높습니다. 한 달에 50만원에서 200만원까지 수익을 기대할 수 있으며 대도시에서는 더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는 호스트들이 많습니다. 최근에는 코로나19 이후 국내 여행 수요가 증가하면서 에어비앤비 호스트로 등록한 시니어들이 점점 더 많아지고 있습니다. 3. 에어비앤비 호스트로서 성공하는 팁. 성공적인 에어비앤비 호스트가 되기 위해서는 깨끗한 시설 관리와 고객 서비스가 중요합니다. 손님들에게 편안한 숙박 경험을 제공하면 호스트 평점이 올라가면서 더 많은 예약이 이어집니다. 또한 체크인과 체크아웃 시간이 유연하다면 더욱 많은 고객을 유치할 수 있습니다. 에어비앤비는 은퇴 후 여유 공간을 활용해 안정적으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지금 바로 시도해보세요. 세 번째, 전자책 출판, 당신의 이야기를 책으로 만들기. 세 번째로 소개할 방법은 전자책 출판입니다. 은퇴 후에는 그동안 쌓아온 경험과 지식을 바탕으로 책을 쓰는 것이 매우 유익한데요. 요즘은 종이책이 아닌 전자책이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인생 이야기를 다른 사람들과 나누고 그 대가로 돈을 벌 수 있습니다. 1. 쓸 수 있는 내용. 은퇴 후 재테크, 건강관리 노하우, 자녀 교육 경험, 해외여행 이야기 등 다양한 주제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은퇴 후 자산을 관리하는 법, 건강을 유지하는 방법 같은 내용은 큰 인기를 끌 수 있습니다. 시니어들만의 깊이 있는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이 공감하고 구매할 만한 가치를 지닌 콘텐츠가 될 수 있습니다.
2. 전자책 출판 과정. 전자책을 출판하는 방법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교보문고, 네이버 오디오 클립, 리디북스 같은 플랫폼에 가입하고 직접 작성한 글을 PDF나 EPUB 파일 형식으로 업로드하면 됩니다. 출판 후에는 이들 플랫폼을 통해 판매가 이루어지며 구입한 독자들이 책을 읽는 만큼 수익을 얻게 됩니다. 3. 수익 가능성. 전자책 출판으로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꾸준한 콘텐츠 생산이 중요합니다. 한 번 출판한 전자책은 지속적으로 판매되기 때문에 시간이 지날수록 수익이 쌓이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잘 팔리는 전자책은 한 권당 5,000원에서 1만원 사이의 가격으로 판매되며 한 달에 수십 권에서 수백 권이 팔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경험을 담은 전자책을 출판해 안정적인 수익을 창출해보세요. 여러분의 이야기는 충분히 가치 있는 자산입니다. 네 번째, 디지털 노마드. 자유로운 삶을 살아가며 돈 벌기. 네 번째로 소개할 직업은 디지털 노마드입니다. 디지털 노마드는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온라인으로 일을 하면서 자유롭게 살아가는 사람들을 뜻하는데요. 이젠 시니어들도 충분히 도전해 볼 수 있습니다. 1. 프리랜서로 일하기. 자신이 가진 전문 기술을 활용해 프리랜서로 활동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글쓰기, 번역, 영상 편집, 디자인 같은 작업을 통해 다양한 프로젝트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최근 크몽, 프리랜서 코리아 같은 플랫폼에서는 시니어들이 가진 전문성을 인정받으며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2. 블로그와 유튜브. 블로그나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면서 광고 수익을 창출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은퇴 후에 재테크 노하우나 여행 경험, 건강관리 팁 등을 콘텐츠로 만들어 공유하고 이를 통해 구독자와 조회수가 늘어나면 광고 수익이 발생하게 됩니다. 3. 수익 가능성. 디지털 노마드로 활동하는 시니어들은 한 달에 적게는 수십만 원에서 많게는 수백만 원까지 수익을 올릴 수 있습니다. 프리랜서 플랫폼을 활용하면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자유롭게 일할 수 있기 때문에 은퇴 후에도 충분히 도전해볼 만한 직업입니다. 다섯 번째, 지역사회 활동, 사회에 기여하면서 돈 벌기. 마지막으로 소개할 방법은 지역사회 활동입니다. 은퇴 후에도 지역사회에 기여하며 소득을 창출할 수 있는 다양한 기회가 있습니다. 1. 노인 일자리 사업. 지자체에서 제공하는 노인 일자리 사업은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하면서 동시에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예를 들어 동네 환경을 개선하거나 지역 축제에서 봉사활동을 하는 등의 다양한 프로그램이 제공됩니다. 이러한 활동에 참여하면 일정한 급여를 받을 수 있으며 활동에 따라 추가적인 혜택도 받을 수 있습니다.
지역 커뮤니티 강사. 자신이 가진 지식을 지역 주민들에게 가르치는 커뮤니티 강사로 활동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컴퓨터 기초교육, 스마트폰 활용법, 요리교실 등을 통해 지식을 나누고 그 대가로 강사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시니어 대상 강의는 수요가 꾸준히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은퇴 후에도 안정적으로 활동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니어들이 돈을 벌 수 있는 숨겨진 꿀 정보 5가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여러분도 이 기회를 놓치지 말고 지금 바로 새로운 수익 창출의 기회를 잡아보세요. 나이는 그저 숫자일 뿐 중요한 건 도전하는 마음입니다. 오늘 소개한 방법들을 하나씩 시도해보시면 여러분의 인생 2막은 더 풍성해질 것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